충청도에서 올라온 소녀입니다. 현재 고시를 준비하며 노량진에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
아.
아이고, 어.
매일매일 밥 먹을 시간도 없이 쫓겨서 공부하지만 맛있는 거를 정말 찾아 먹으면서 음. 공부에 대한 스트레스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요.
그럴 수 있죠.
음. 언니들이 선택해 주시는 거를 빨리 먹어서 공부 시간을 벌 수 있도록 음식 추천해 주세요.
음.
근데 이 친구가 그게 좀 그러니까 가슴에 좀 무거운 짐 같은 게 있을 것 같아.
음, 사실
우리 나 여덟 번 시험 보고 여덟 번 다 떨어졌잖아.
맞아.
맞아.
언니 그랬다며. 나 믿겨지지 않는
어, 콘테스트 할 때.
진짜.
미스테리 중에 하나.
어, 어, 어. 세상에 그 진도를 했으면 될 사람 아무도 없어.
언니 여덟 번 떨어진 거 대박이야.
그러니까 그래.
스티브 잡스는 누가 된다 그래?
스티브 잡스.
최화정 언니가 이 나이까지 할 줄 누가 알았어?
아이 저 미치겠다.
그치.
기적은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야. 그럼.
지금 여기도 웃으신다.
그럼.
갑자기.
아니, 언니도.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가 됐어. 아니 근데 일이 안 될 때 보니까 언니 뭘 해도 있잖아. 뭔가 찝찝함이 있어. 그러니까 무거운 여기 안에 큰 바위가 하나 앉아 있어. 근데 솔직히 그게 이게 맛있는 거 먹어도 온통 못 느껴.
맞아, 맞아.
아,
어.
어,
신경이 맞아요.
그래.
알지?
아니 우리가 왜 모래 모래알 같다는 게 나는 쌀알이 모래알 같다는 게 정말 안 느껴졌어.
저도. 맞아, 맞아.
있을 수도 없는 일이지.
근데 마음이 안 좋으면 쌀알이
맞아요.
쌀알이 모래 같지.
모래알 같아.
음.
그래.
근데 이분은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더라.
그래도, 어, 그래도 자기만의 방법을 찾고 계신 거야.
제가 공부하고 있으면서 어, 그러니까 이게 힐링이야.
음, 맞아.
밥 뭐 먹는 게 이분에게는 힐링이니까 제일 맛있는 거 하나 추천해줘.
맞아. 그럼
언니가 이때까지 어 언니가 이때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거? 어, 그건 너무 힘들지. 매일매일이 새로운데 여지껏 먹은 거 중에 하나를 꼽으라니. 근데 나는
아니면은,
어려운 일이다.
나는 우리 왜 타이틀 찍을 때 거기서 먹은 내가 상했다 그러는 거.
어,
그게 진짜 맛있어.
아, 아, 그건
그게
에,
너무 웃겼는데.
진짜 맛.
앵콜하고 싶은 음식이?
어, 진짜
어.
그 약간 게살 있고 뭐 그러다 우리.
맛있어. 야, 이거 먹지 마. 상했어. 그게 진짜 난 맛있었어.
그래, 그거 맛있었다.
진짜 맛있었잖아 우리가.
음, 맞아.
어.
오죽했으면 이 언니가 최고의 표현을 했겠어.
응.
어. 근데 언니 그거 일본식인데 우동 파는
거기서 교자 막. 응, 응.
어,
집인데 금액이 똑같아.
헉, 그거 요즘 유명하죠.
막 팔천 원이면
일본식 우동? 응.
응.
선택하면 돼. 소, 중, 대. 금액이 똑같아.
어,
어, 진짜?
어,
근데
아이고, 벌써 좋다.
정말?
이만, 이만한,
야, 그거.
벌써 좋다.
응.
진짜 이만한 그릇에 우동이 이만큼 나와.
어.
근데 금액이 똑같아.
야, 근데 대중소가 다 가격이 똑같다는 게
되게 신선했어, 나는.
가격이 똑같아.
너무
어,
근데 뭔가
신선하다.
그러니까,
기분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대는 안 먹을지라도 예, 뭔가
어,
그렇지.
기분은 좋을 것 같아요.
그 푸짐하게 먹었다는 기분이 드니까 그런 데 가도 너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 마케팅
좋겠다.
근데 거기도 되게 조그맣고 계단으로 내려가고 홍대에 이렇게
좋네.
음,
있는데 난 너무 맛있더라, 그냥. 너무 맛있어. 그런데 우리 한번 가자.
음, 음, 음,
그러니까.
음, <laughs>
어.
음.
그럼 우리 막 다
갈 데 너무 많아.
다 돼. 돼.
대시간을 잡고 있는 거 아니야?
대 다섯 개요.
말은, 말은 그렇게, 말은 쭉 먹지 해놓고.
아니, 근데 진짜 자기를 믿는 게 사실 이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거야. 어, 자기를 믿는 게.
맞아. 왜냐면 누구보다 나의 단점을 내가 제일 잘 아니까 믿기가 어렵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근데, 어, 맞아. 근데 이분은 자기를 믿고, 그리고 맛있는 거 진짜 일주일에 두 번 꼭 드시고.
음. 그러면 우리가 해준 거 이렇게 해서 뭐.
어, 음.